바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진짜로 바로. <laughs> 저 또한 너무 생일이라 벅차고 또 행복해서 이제 당연히 브이앱을 켠 것도 맞지만 어떻게 보면 우리 더비들도 제 생일인데도 불구하고 뭔가 저만큼 아니면 혹은 저보다 더 행복해 해주시고 기뻐해 주시고 막 설레하시고 그러시니까 그 기쁨과 설레임을 함께 나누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브이앱을 찾아왔고요. 사실 케이크를 사가지고 케이크 먹으면서 할까 하다가 작년 생일에 케이크와의 좀 안 좋은, 아 그때 엎질렀나? 저 엎질렀어요? 그때 떨어... 엎질릴 뻔했죠? 아 케이크는 좀 멀리하자. 그냥 풍선으로 했습니다. 미역국이랑 케이크 아니요. 케이크 못 먹었고 미역국도 못 먹었어요. 근데 괜찮아요. 뭐 이게 저도 좀 나이를 조금 먹다 보니 어, 생일에 뭐 케이크와 미역국에 대한 그런 미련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게 아직은 좀 있네요. 솔직히 아직은 좀 있는 것 같아요. 조금 전에 올린 사진들 다 보셨나요? 이제 그 의상을 제가 직접 다 사복으로 준비한 거였어요. 뭐 더비 분들 아시다시피 제가 연말은 이제 함께하고 있지 않잖아요, 멤버들이랑. 그래서 이제 착장들을 제가 정할 때 아, 수트, 뭔가 정장, 뭐 수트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제 연말 그런 무대에 가서 뭐 레드카펫도 많고 하면 정장, 뭐 수트를 많이 입잖아요. 그래서 이렇게나마 보여줘야겠다 더비들한테 해서 정장 그 착장 하나 했고, 흰 티셔츠와 그 청바지 입은 거는 이제 뭐 작년에도 그랬으니까 올해도 한번 이제 비교할 수 있게 한번 똑같은 착장도 가봐야겠다 해서 그렇게 입었고, 또 목폴라는 제가 사실 목폴라를 잘 입어요. 잘 입고 좋아하기도 하는데 보여지는 곳에서 좀 많이 안 입다 보니까 보고 싶어 하는 더비들이 꽤 많은 것 같더라고요. 안 올린 사진, 안 올린 컨셉 사진이 더 있어요. 뭔지 맞춰보세요. 강아지? 어? 교복 나왔어요. 정답입니다. 제 서공예 교복! 서공, 서공예 교복 사진, 그 착장 사진이 있고, 민소매 상탈, 복근? 아니, 아니, 아니에요. 어제 열두 시 땡 되자마자 숙소에서 케빈 형이 갑자기 제 방으로 뛰어들어오더니 저를 때리더라고요. 이렇게 제 무릎이랑 막 이렇게. 제가 그때 또 사실 티엠아이지만 속옷밖에 안 입고 있었단 말이에요. <laughs> 속옷밖에 안 입고 있어도 진짜 맨살이 많았는데 막 돌아가면서 허벅지 막 어깨 가슴 막 빠바바박 때려가지고 그 근데 제 방 땅바닥에 그때 주연이 형이 또 누워있었어요. 근데 이제 와서 생각해보니까 내가 주연이 형 그 침대 그거를 한 거, 얘기, 침대 썰 그 얘기 한 거를 주연이 형이 또 봤나 혹시? 그래서 <laughs> 일부러 땅바닥에 누워있는 건가? 이런 생각이 갑자기 드네. 근데 어제는 그냥 혼자 조용히 그냥 제 방에 그 땅바닥에 한 이십 분 누워서 핸드폰 혼자 하다가 나가더라고요. 단톡방에 생일 축하 제일 먼저 해준 멤버는 뉴, 케빈, 주연, 상현, 학년 다섯 명인데 다섯 명 다 열두 시 땡 하자마자 보내줬어요. 좀 감동. 그 다음에 이제 영훈이 형, 현재 형, 선우, 큐, 제이콥 뭐 이렇게 해서 계속 보내줬는데, 그래서 웃긴 게 선우가 에릭아 생일 정말 정말 하고 뭘 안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기다리다가 뭐 말 끝까지 해라, 문장을 끝, 문, 문장을 끝내봐 임마 이렇게 보냈어요. 오늘 아침에 생일 이렇게 온 거예요. 그래서 그 문장을 이어보자면 에릭아 생일 정말 정말 생일 이렇게 보낸 거예요 저한테. 돌잔치 때 뭐 잡았냐고요? 제 기억이 백 퍼센트 확신하진 않는데 저희 누나는 연필을 잡았대요. 그건 확실한 것 같고, 저희 누나는 연필, 저는 돈을 잡았던 걸로 기억해요. 돈을. 아, 돈이 아니라 더비 심장? 아, 댓글로 좀 빨리 알려주지. 그럼 내가 돈이라 하기 전에 더비 심장이라고 진작에 말했을 거 아니야. 이미 다 말해놓고 이제 와서 댓글 보니까 더비 심장 잡았지 이러니까, 아, 다음부터 조금 더 빨리 어, 댓글 달아주세요. <laughs> 미안해 챌린지? 아, 그거 현지 형이 단톡방에 올렸어요. 현지 형이 그거 보더니 단톡방에 올리더니 <laughs> 뭐라 했지? 막 너 귀여워? 이거 귀여운 사람만 올릴 수 있다고 약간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 현지 형이 올려야죠. 현지 형 귀엽잖아요. 현지 형 올리라 하세요. 여러분 빨리 지금 현지 형 보고 안 올리면 떼찌한다고 빨리 귀여워서 미안해 그거 올리라고 하세요. 귀여운 사람이 올려야 된다며. 현지 형 귀여우니까 현지 형 올려야겠네. 저랑 같은 생각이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그런 거는 은근히 또 현지 형이 진짜 막 싫어하고 질색하고 안 할 것 같처럼 하지만 또 막상 시키고 하면 누구보다 열심히 잘, 제일 잘할 거면서. 우리 더비도 알잖아요. 여러분 전원 다 해달라고 하는 거는 진짜 힘들어요. 상현이 형 생각해봐요 여러분. 아, 상현이 형이 물론 안 귀엽다는 게 아니에요. 상현이 형 귀여워. 그런 것도 은근히 잘하지. 더보이즈 다 잘하지 그런 거. 근데 이게 이상현이라고 생각해봐요. 이게 이상현 형이야. 상현이 형, 저 귀여워서 미안해 챌린지 한 거 봤죠? 그거 더비들이 형 버전도 보고 싶어하는데 형도 한번 찍어서 그거 올려, 올려줘야죠 형. 더 귀여워서 미안해 챌린지 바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진짜로. 바로.
아, 이건 진짜 반반이구나. 저는 엄마 아빠 중에 한 명 고르라면요? 저는 엄마인데요. 저는 고를 수 있어요. 저는 사실 진짜 뭔가 진짜 고르는 걸 잘 못하긴 하거든요. 그런데 잘 골라요. 뭔 말이야 이거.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사랑하고 그런 만큼 저도 더비에게 제 생일에 반대로 제가 선물을 드리고 싶어서 이것저것 진짜 많이 준비했거든요. 잘 전달이 됐기를 바래요. 더비는 아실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모든 더비들 태어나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축하하고 더보이즈 곁에 있는 더비가 되어줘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고마워요. 진짜로 진짜로. 끝은 행복하게. 우리 더비는 힘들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우리 행복만 합시다 정말. 그리고 우리 더비들 나 믿어. 오케이? My 말 하는 거만 믿어. 알겠죠? 사랑해요. Happy birthday to Eric. Happy birthday to me. Love you guys all. Peace. 사랑해 더비.